19일 밤 방송된 미스트롯4 10회 본선 4차전이 막을 내리며 준결승에 진출할 탑10이 최종 확정됐습니다. 이번 4차전은 레전드 미션으로 꾸며졌습니다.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전설 김수희, 최진희, 김연자, 김용림의 명곡으로 펼쳐진 무대였죠. 단 한 번의 실수도 허용되지 않은 개인전이었고 마스터 점수 1500점에 관객평가단 250점이 더해지는 고난도 승부였습니다. 가장 눈에 띈 인물은 허찬미였습니다. 김연자의 당신은 얄미운 나비를 선곡해 폭발적인 성량과 노련한 무대 매너를 선보이며 마스터 점수 1498점이라는 거의 만점에 가까운 점수를 기록했습니다. 1, 2라운드 합산 최종 1위, 단숨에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올랐습니다. 2위는 홍성윤, 안정적인 고음과 감정선으로 1866점을 기록하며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켰습니다. 1라운드 중간 1위였던 길려원은 최종 3위로 내려왔지만 여전히 탄탄한 실력을 증명하며 준결승 진출을 확정했습니다. 이로써 허찬미, 홍성윤, 길려원이 톱3 구도를 형성하게 됐습니다. 이어 4위 윤윤서, 5위 윤태화, 6위 염유리, 7위 유미, 8위 이소나, 9위 이엘리야, 그리고 마지막 10위 김산하까지 준결승 진출자가 확정됐습니다. 김산하는 마지막 순간 극적으로 호명되며 현장의 긴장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 앞으로의 전망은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현재 흐름상 허찬미가 선두를 달리고 있지만 홍성윤과 길려원의 안정감, 윤태화의 깊은 내공, 그리고 중위권 참가자들의 성장세까지 감안하면 절대 강자는 없습니다. 오히려 무대 콘셉트와 곡 선택이 승부를 좌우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준결승은 사실상 결승 전초전이죠. 단 한 번의 무대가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자리. 과연 누가 마지막까지 살아남아 왕관에 가장 가까이 다가설지 궁금합니다.